세상을 듣고 음악을 즐기는 새로운 경험. 혹시 귀를 막는 이어폰으로 주변 위험을 놓치거나 답답함과 통증을 느껴보셨나요? 장시간 착용 시 귀 건강과 위생 걱정, 이제는 덜어낼 때입니다. 이러한 불편함을 한 번에 해결해줄 혁신적인 솔루션, 바로 샥즈 골전도 블루투스 이어폰 S805입니다. 샥즈의 독보적인 골전도 기술은 귀를 막지 않고 광대뼈를 통해 소리를 전달하여 음악 감상 중에도 주변 소리를 명확하게 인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이제 운동 중에도 출퇴근길에도 안전하게 세상을 들으며 음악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오픈형 디자인은 귀에 부담을 주지 않아 장시간 착용에도 답답함이나 통증이 없으며 뛰어난 위생성까지 자랑합니다. 무선 연결로 자유로운 움직임은 물론 최대 10시간 재생 가능한 배터리로 하루 종일 끊김없는 사운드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샥즈 오픈런 S805는 통화, 음악 감상, 게임 등 어떤 용도로든 최적의 사운드와 편안함을 선사합니다. 귀는 열고 세상과 소통하며 음악은 온전히 즐기는 새로운 경험, 샥즈 오픈런 S805를 지금 바로 만나보십시오.